예, 여기 보면 예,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아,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위에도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서부터 해서 위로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여기. 우와, 멋있다. 아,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뭐 벌집도 아니고, 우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한 오 일 정도는 앞으로 있어야 채취가 가능하고요. 아, 지금 현재 채취는 안 되고, 아, 조금 더 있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이동하면 아, 이쁘다. 산속에 단풍도 어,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아, 또 잠깐 시간 내서 산에 좀 올라왔습니다. 예, 오늘 산행 역시 느타리버섯 산행이고요. 오늘도 다니면서 어, 느타리버섯 나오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산에 좀 올라왔습니다. 음, 먼저 남기고 간 느타리 버섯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자랐는지 채취가 가능한지 한번 보려고 올라왔고요. 어, 채취가 가능하면은 채취 좀 하면서 아, 오늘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아, 본격적인 느타리 버섯이 이번 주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어리게 올라오는 느타리 버섯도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지금부터 다니면서 음, <clears throat> 느타리 버섯들이 어리게 올라오는 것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느타리 버섯 산행을 시작합니다. 휴. 아.
아, 느타리 버섯은 아, 이렇게 참나무가 고목들이 많은 곳에서 많이 나오고요. 아, 여러분들이 참나무밭 낮은 산들 다니시면은 아, 느타리버섯 여러분도 만날 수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산행 시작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느타리버섯 산행을 어떤 분들은 고산으로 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아, 고산에는 느타리버섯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요. 아, 고산에는 참부채버섯이 나오죠. 아, 그런데 참부채버섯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맛은 없습니다. <laughs> 특별한 향도 없고요. 아, 그래서 아, 참부채버섯은 저희, 저는 봐도 채취를 안 하고요. 아, 그거 갖다가 삶아 뭐 찌개나 이런 거 해 먹으면 다 풀어져 버리고 국물이 끈적끈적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참부채버섯은 거의 채취를 안 합니다, 저는. 음, 고산 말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시는 뒷산, 야, 낮은 산들 있죠? 아, 삼사백 고지, 뭐 이백 고지, 삼백 고지, 자, 요런 산들을 찾아다니시면은, 아, 여러분도 느타리버섯을 만날 수 있어요. 절대 느타리버섯 산행한다고 고산 가지 마세요. 아셨죠? 예, 유튜브 검색창에 아, 힐링 산야초 티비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어, 메뉴에 나오는데, 예, 힐링 산야초 티비, 아, 제가 아는 지인분이 있고요. 음, 유튜브 하신지, 어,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힐링 사, 산야초 티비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또 저한테서 얻지 못하는 것들, 어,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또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어, 네, 구독은 사랑이에요. <laughs> 네, 구독은 사랑이에요. 어, 한번, 음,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남겨놓고 한 게 남아있을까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뒤에서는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딱 돌아오면은, 야, 아직 어리네. 에이, 날씨가 요즘 많이 쌀쌀했죠. 그래서 요 아래쪽도 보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요거 요 속에 있는 거 요거만 해도 양이 엄청나겠죠? 이 위쪽도 나오는 것인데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예, 이 속에도 나오고 있고, 예, 아직 이런 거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것들은 한 오 일, 오 일 정도, 일주일 오 일 정도는 더 있어야 많이 자라기 때문에 오늘도 채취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쁘게 자라고 있다. 예, 조금 더 이동하면서 새롭게 올라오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예, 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렇지, 이제 이렇게 시작되고 있네요. 아휴, 와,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아, 이쁘죠? 예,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이쁘네요. 예, 더 이상 아, 보이는 건 없고요. 아, 진짜 이쁘다. 다음 주면은 완전히 아, 대박 나겠네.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저번에 보고 간 자리인데 한번 볼까요? 야, 그렇지. 아, 이쁘다. 예, 콩알만 했던 게 이 정도로 자라고 있습니다. 옆에도 있고요. 뒤쪽에는 햇빛을 직접 받는 쪽은 어, 잘 안 돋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여기도 어, 저번에 보고 간 건데 아래쪽에도 이 정도 자랐고요. 아, 위에도 예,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쁘다. 아, 벌써 민달팽이가 막 덤비네. 예, 더 이상 보이는 건 없고요. 어, 여기도 좀 있네요. 예, 위에 보면 조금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예, 이제 막 터져나오고 있네요. 예, 이것도 두고서 아, 새롭게 올라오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많이 자랐다. 와, 야, 이쁘다, 이뻐. 이것도 아직 채취가 안 되겠네. <laughs> 야, 이거 보세요. 위에도 있고요. 저 위에도 아, 있고요. 아, 이거 진짜 아깝네. 이거 며칠, 한, 한 삼 일, 아, 이틀 뒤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채취해봐야 어려서 안 되고요. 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에 보면, 아, 이렇게 크게 자라 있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있고, 위에 보면은 여기도, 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예, 그리고 저 위에가, 위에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고, 여기 오른쪽에도 있고요. 또 왼쪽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는 것들이 있고요. 예, 이건 조금 더 있어, 더 있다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채취하기에는 너무 아, 아쉽네요. 아깝네요. 아직까지 좀 어려요. 여기 아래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이것도 두고, 어, 며칠 있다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장소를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기는 좀, 어, 채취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먼저 돌아봤기 때문에, 어, 장소를 다른 장소로 이동해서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아, 먼저 며칠 전에 저번 주 토요일 날 산행했던 곳을 다시 한번 와봤는데, 아, 이쪽은 아직도 좀 채취할 것들이 없습니다. 아, 아직도 아, 더 자라야 되고요. 물론, 아, 새롭게 올라오는 느타리 버섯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제 하나 느타리버섯 저번에 보고 한 거 있죠? 예, 이게 지금 요 정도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크고요. 어, 요렇게 자라고 있는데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 예, 그래서 여기는 이, 이쪽 산은 어, 지금 다녀봐야 채취할 수 있는 거는 없고요. 그래서 어, 하산해서 다른 곳으로 장소를 이동해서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예, 요거는 두고, 두고서 어, 하산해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장소를 이동해서 어, 다른 곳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쪽 장소는 어떤지 에, 한번 다니면서 느타리버섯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까지 크게 자란 것들은 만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이왕 왔으니까 아, 이쪽 상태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면 좋겠죠? 예, 조금 더 이동하면서 찾아볼게요. 아, 이것도 느타리냐? 우와, 그렇지. 우와, 그렇지. 야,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 아, 요거는 하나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요건 두고, 아, 요거는 지금 거의 다 망가져 가고 있습니다. 예, 요거 하나만 좀 채취를 할게요. 먹을 거. 아, 요거만 좀 가져가도록 할게요. 요건 때를 못 맞추면은 요건 망가져 버리기 때문에 하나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것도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요? 아, 이거 신호병 때문에 예, 아래면이 많이 안 좋죠. 먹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조금 심하긴 하네. 아, 진짜. 아, 신호병이 좀 심하긴 하죠. 아, 얘는 안 되겠네. 여기다가 두고 가야 되겠네. 너무 심하네요. 어느 정도껏 심해야 되는데, 하, 여기다 두고 하, 나중에 아, 다시 한번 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붙어 있는 것 같죠? 채취 안 했습니다. <laughs> 와, 그렇지. 아, 여기. 우와, 많이 올라오고 있다. 야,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도 올라오고 있죠. 아, 그리고 저 위에도 아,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어, 이 뒤에도 뭐, 야, 우와. 제가 당겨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엄청나네. 예, 여기 보면 예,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위에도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아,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위에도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서부터 해서 위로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여기. 우와, 멋있다. 아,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뭐 벌집도 아니고, 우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한 오 일 정도는 앞으로 있어야 채취가 가능하고요. 아, 지금 현재 채취는 안 되고, 아, 조금 더 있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이동하면, 예, 지금 현재 이 나무도 느타리 버섯이 많이 올라오는 나무인데 아직까지는 올라오는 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어린 것도 안 보여요. 예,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느타리 버섯이 정말 많이 나오는 곳인데 아직까지 어리게 올라오는 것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야, 아직 더 있어야 되겠네요. 예, 여기 앞에 보면 이, 이 나무도 어, 느타리 버섯이 많이 나오는 곳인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 보여요. 하, 조금만 더 찾아보고 아, 오늘 산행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산행을 해도 채취할 수 있는 것들은 없기 때문에 에, 포인트 한, 한 군데 더 가보고 오늘 산행을 마무리할게요. 여기에 보면 가지버섯이 하나가 아직도 올라와 있네요. 예. 가지버섯이 저번에 여기 가지버섯 따던 곳인데 뭐 더 이상 보이는 건 없죠? 아, 이쁘네요, 색깔 정말. 예, 요거는 하나는 늦게 올라온 거고요. 예, 더 이상 보이는 건 없습니다. 예, 이 나무도 느타리 버섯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나무인데 어리게 올라오는 것도 아, 하나도 안 보이네요. 아직까지 많이 이르기는 하네요. 아, 뒤쪽도 보이는 게 없고요. 한 군데만 더 들려보고 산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앞에 요 나무도 아, 느타리가 많이 나오던 나무인데 옆에도 그렇고요. 없습니다. 어리게 올라오는 것도 안 보여야지. 아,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천천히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얼마 더 이상 산행을 한다고 해도 아, 느타리 버섯을 채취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오늘 봤던 것들은 일주일에서 한 열흘 있어야 채취가 가능하고요. 어, 이번 주 내로 채취 가능한 것도 조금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요즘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자라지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는 더 있어야 아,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 열심히 다니면서 산행을 해봤고요. 아, 이제 산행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열심히 다니면서 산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느타리버섯 얼마나 올라오고 있는지 다녀봤는데, 예, 아직까지도 조금 이르네요. 음, 요즘 날씨가 조금 쌀쌀했었죠. 그래서 느타리 버섯이 어, 빨리 많이 자라지를 못했습니다. 어, 오늘 채취한 것도 아무것도 없고요. 어, 꽝산행이지만 새롭게 올라오는 느타리 버섯들, 오늘 어리게 올라오는 것들 많이 만나고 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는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예, 아직까지는 조금 이른 것 같고요. 이번 주가 이제 지나봐야, 다음 주 정도 돼봐야 아, 본격적으로 느타리 버섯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어, 여러분도 어, 지역마다 좀 차이, 차이가 있겠지만, 음, 여러분 사시는 곳들 주변 천천히 다녀보시면은 여러분도 어린 느타리 버섯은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주 정도면은 아, 느타리 버섯은 많이 채취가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어, 오늘 열심히 산행 한번 해봤고요. 아, 이제 앞으로도 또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버섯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산행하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